네, 안녕하세요. 서드사인이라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정말 간만에 하는 튜토리얼 비디오예요. 어, 오디오에서 화이트 노이즈를 없애는 법, 그리고 그 음질 후처리를 해가지고 좀 듣기 좋은 음성 파일을 만드는 법들을 한번 어, 제가 지금까지 깨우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릴까 해가지고 이렇게 어, 비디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후처리라는 게 사실 그렇게 어렵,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렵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뭐 물론 제가 이쪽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음, 조금이나마 들으시는 분 그리고 보시는 분들이 잘 좀 재미, 좀, 좀 더, 좀 더 깨끗하게, 좀 더 현실감, 생동감 있게 들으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, 요런 후처리가 아무래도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하는지 정말 쉽, 쉽거든요. 그 노하우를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. 일단 쓰는 프로그램은 Audacity고요. 공짜입니다. 공짜 프로그램이고, 어, 뭐 이 이후에 그 편집 프로그램은 보통 프리미어 요걸 쓰긴 하는데 뭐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하시는 걸로 하고, 자, 우선 샘플 파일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서드사인입니다. 이 오디오는 테스트 용도로 제작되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문제가 되는 점이 몇 개가 있습니다. 우선은 가장 크게 화이트 노이즈가 생겨요. 다시 여기만 들어보겠습니다. 화이트 노이즈가 있어요. 요 잡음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. 잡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아무것도 없는 곳, 그러니까 아무 소리도 안 들려야 될 곳을 적당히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효과에 들어가서 잡음 제거에 들어가서 프로파일 가져오기를 눌러요. 그 이후에 전체 선택을 해서 다시 한번 잡음 제거에 들어가서 확인을 눌러주면 다시 한번 여기에 들어볼까요? 아무 소리도 안 나죠. 정말 간단한 거든, 간단한 거거든요. <laughs> 이후에 어, 정규화 한번 해주면은 좀 더 커지죠. 그 이후 압축기를 써주면 더 커지죠. 여기서 다시 한번 정규화를 눌러주면 안정적이 됩니다. 자, 들어봅시다. 뭐 여기 아예 처음부터 들어볼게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서드사인입니다. 이 오디오는 테스트 용도로 제작되었습니다. 아까와 다른 점이 뭐냐면 훨씬 더 소리가 어, 균등되고요. 그리고 그 작은 소리와 큰 소리를 좀 같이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뭐 요거는 지금 여기 뭐, 뭐 하나 있네. 이건 뭐, 이건 뭐지? 클릭 소리인가? 자, 클릭 소리가, 클릭 소리도 있는데 클릭 소리 같은 경우에도 잡아줄 수가 있으면 딸깍음 제거라고 있어요. 요거를 하면은 여기에 아직 있네요. <laughs> 그냥 지워주도록 합시다. 뭐 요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보면은, 네, 안녕하십니까, 서드사인입니다. 이 오디오는 테스트 용도로 제작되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해서 끝냅니다. 다시 한번 그 해보자면은 우선 잡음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정규화, 그 다음에 압축기를 쓰고 다시 정규화한 다음에 끝내는 편이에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목소리의 어떤 그 특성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조금 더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목소리가 너무 굵어가지고 어지간해서는 안 하는 편이긴 한데, 여기서 equalization에 들어가셔서 그 베이스 부스트를 하면요, 저음이 강해져요. 해봅시다. 항상 뭔가를 했으면 다시 정규화 해주는 습관을 들이고요. 봐요. 네, 안녕하십니까, 서드사인입니다. 이 오디오는 테스트 용도로 제작되었습니다. 자, 이게 그 남성분들 저음 울리는 거 있잖아요. 그 저음 울리는 걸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equalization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treble boost 네, 하잖아요. 이렇게 treble boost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정규화를 해주면, 네, 안녕하십니까, 서드사인입니다. 이 오디오는 테스트 용도로 제작되었습니다. 좀 더 그 고음이, 그러니까 그 high pitch noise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것들이 잘 살게 됩니다. 그, 어, 약간은 음, 모르겠습니다. 목소리가 오히려 좀 높으신 분들이 좀 더 이렇게 듣기 좋은 그런, 좀 더 이렇게 귀에 쏙쏙 박히는 그런 어, 오디오가 필요하실 때 쓴다고 하시더라고요. 사실 잘 몰라요. 저도 거의 안 쓰기 때문에. 근데 이것까지만 해줘도, 음? 이것까지만 해줘도 좋다는 거죠. 어지간한 소리, 자, 이거 일단 들어보시고, 네, 안녕하십니까, 서드사인입니다. 이거랑 아예 처음으로 돌아와 볼게요. 응? 여기로 가보죠. 네, 안녕하십니까, 서드사인입니다. 뭔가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좀 더 소리가 꽉 차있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사실 뭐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무슨 이쪽의 전공자라던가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후처리라는 게 정말 쉽다는 거, 그리고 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사소한 차이가 어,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비디오를 만든 거니까요. 뭐 모르는 게 있, 이거 관련해 가지고 모르는 게 있으시다고 하면은 밑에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제가 뭐 최대한 빨리 답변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!